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통일 AR을 검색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핀란드에서 온 마리아라고 합니다. 통일 AR 앱 만들어진 건 알고 계세요? 오늘 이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통일 AR 앱은 제5회 평화통일 주최를 위해서 통일교육협의회가 만든 앱입니다. 이 앱에서 모든 사람들이 나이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 많으니까 꼭 검색하고 다운받고 이용하세요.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 가서 통일 AR을 검색하면 됩니다. 다음에는 설치할게요. 설치 다 됐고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모습이 나와요. AR 여행 누르시고 이렇게 카메라로 비치면 돼요. 여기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먼저 작은 천사들의 소원을 볼까요? 제가 나오는 것도 한번 같이 볼까요? 여기서 북한 음식 두부밥을 만들었는데 별로 기대가 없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다음에는 북한 노래를 듣고 가사 맞추는 게임인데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이거인 것 같아요. 정답. 아! 너무 빨라! 하나도 못 들었어요. 아, 정답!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안타깝게 이 통일 AR은 아이폰 앱스토어에서는 안 돼요. 근데 아이폰 유저들은 여기 유니하나 CO.KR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돼요. 이 모든 내용은 유튜브 통일교육TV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통일 AR을 통해 통일 여행을 재밌게 하세요.